안녕하세요. 정확한 신차 정보를 알려드리는 연못구름입니다. 기아차에서 가장 작은 초소형 SUV 스토닉 페이스리프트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국내에는 현재까지 공개가 되지 않았지만 유럽에서 먼저 공개가 되었죠. 국내도 곧 공개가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래도 신차인데 한 발 먼저 보셔야겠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페이스리프트는 상품성 강화 버전인데요. 어떤 점이 달라졌을까요? 공식 홍보 영상으로 먼저 살펴보시죠. 새로운 영상을 보셨는데 달라진 점을 발견하셨나요? 혹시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 찾기 힘들어지셨다고요? 이 부분 좀 뒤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스토닉의 성적표를 잠시 볼까요? 셀토스의 등장과 함께 소형 SUV 시장은 점점 볼륨이 정말 많이 커졌습니다. 스토닉은 현재 어떤 위치를 하고 있을까요? 음, 어, 어디 있죠? 잘 안 보이네요. 올해 상반기 판매량을 보면 전체 순위 사십팔 위로 이천삼백이십칠 대를 판매했습니다. 월간 기준이라면 약 한 사백 대 정도가 판매가 되고 있다는 것이겠죠. 그렇다면 소형 SUV 시장만 따로 한번 보겠습니다. 소형 SUV 시장 최근에 정말 많이 커졌는데요. 스토닉과 경쟁 차량인 베뉴는 만여 대를 판매를 했죠. 체면은 유지하고 있다고 할 수 있겠네요. 하지만 스토닉은 힘들어 보이는데 캡처를 제외하면 사실상 꼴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토닉은 소형 SUV 시장에서 사실상 꼴찌의 차량인데 왜 안 팔렸을까요? 요즘 금손인 기아차가 소위 만들면 뭐 대박이 나죠. 그런데 스토닉은 왜 안 팔렸을까요? 시장에서 반응이 없다는 것은 분명한 이유가 있는 것이죠. 제 생각의 첫 번째 이유는 엔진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 소형차라고 해서 이천만 원 미만에서 구입할 수 있는 소형 차량은 사실 많지 않습니다. 이것저것 옵션까지 붙이면 정말 많이 높아지죠. 스토닉은 일 점 사 엠피아이 엔진과 일 점 영 가솔린 터보 엔진을 제공하는데 일 점 사 엠피아이 엔진은 천육백이십오만 원에서 시작하는 좋은 가격이죠. 주력 엔진이라고 할 수 있는데 백 마력을 제공하는 엔진으로 힘이 다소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고민 없이 상위 버전 일 점 영 터보 엔진을 이용하면 되는데 터보 엔진은 백이십 마력에 십칠 점 오 토크를 제공합니다.
갈증을 조금 해소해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천구백만 원대의 가격이 결국 발목을 잡고 있죠. 최신 경쟁 차량들과 비교해 본다면 스토닉은 조금 한 반 스텝 정도 떨어지는 느낌인데 일 점 영 터보를 그 정도 가격에 구입하기는 조금 망설여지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경쟁 차량인 베뉴는 일 점 영 엔진이 그대로 제공이 되고요. 백이십삼 마력을 제공하기 때문에 이 엔진이 주력 엔진이죠. 국내 소비자의 경우 일 마력도 따질 수밖에 없고 이 차량은 초소형 차량이기 때문에 좀 더 중요하죠. 이십삼 마력의 마력 차이는 무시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특히 출력에 갈증이 많은 소형 차량인데 말이죠. 그렇다고 소형급 차량에서 터보를 달았다고 삼백만 원 이상 높은 가격은 소비자에게 결국 외면을 받았습니다. 초소형 차량은 백만 원 단위도 정말 큰 차이인데 가격에 민감한 특징을 가지고 있죠. 디씨티 칠 단 변속기까지 달았지만 판매량을 보면 분명히 외면받았다고 해야겠죠. 그런 페이스리프트에서는 기존 문제점을 해결하고 확실하게 좋아졌을까요? 외부 디자인은 크게 변하지 않았습니다. 현대차나 기아차의 페이스리프트를 보면 사실상 풀 체인지 수준으로 변경이 되었었죠. 스토닉 페이스리프트는 누가 일부러 이 차량이 페이스리프트 차량입니다, 이렇게 알려주지 않는다면 실제 오너분들이 보더라도 외관 디자인의 변화는 크게 알아보기 힘들 것 같습니다. 어떤 부분이 변경이 되었을까요? 전면부 디자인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헤드램프 디자인이 변경되었습니다. 네 줄의 엘이디가 추가되면서 동글동글 조금 착해 보였던 총각 같은 디자인에서 좀 더 세련된 총각과 같은 디자인으로 변경했습니다. 잘 모르시겠다고요? 기존 헤드램프를 크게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확실하게 구분이 되시죠? 네 줄의 엘이디 주간 주행등을 X크로스 헤드램프라고 불렀는데요. 스포티지 차량에서 먼저 볼 수 있었던 디자인입니다. 사실 이 디자인은 피사를 닮은 헤드램프 디자인이죠. 세단인 케이쓰리에서는 꽃잎처럼 펼쳐지는 동일한 디자인이 적용되었습니다. 또한 최근에 출시된 모닝에서도 이러한 디자인을 볼 수 있었죠. 그리고 앞으로 출시될 고성능 세단인 스팅어 페이스리프트에서도 해당 디자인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기아차의 공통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는 디자인, 아이덴티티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최신 차량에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기아차는 위와 아래에 두 줄로 분리된 총 네 줄의 주간 주행 등을 새로운 디자인 요소로 추가했죠. 제네시스는 그렇다면 두 줄, 기아차는 네 줄이 되는 것일까요? 작동 방식을 보면 낮에는 네 줄이 점등이 되고요. 전조등을 작동하는 경우라면 아래의 두 줄만 점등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페이스리프트인데 또 다른 변화가 있겠죠. 자세히 보니 안개등 커버인 가니쉬 디자인도 조금 변경이 되었습니다. 화살표 모양으로 변경이 되었네요. 기존 스토닉의 경우 안개등 디자인이 원형 타입으로 제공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작은 디테일들이 추가되면서 기존 차량보다는 좀 더 강렬한 느낌의 디자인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외관 컬러도 새롭게 두 가지가 추가되었습니다. 블루 색상에는 화이트 색상 투톤 루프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름에 선택하면 시원해 보이는 좋은 느낌의 색상이네요. 그레이 색상에는 옐로우 투톤 roof를 선택할 수 있는데 이건 굉장히 산뜻한 느낌입니다. 옐로우 색상 저는 경험해보지 못했는데요. 한번 경험해보고 싶은데요. 페이스리프트니 새로운 디자인의 휠은 추가가 되는 것은 당연한 부분이겠죠. 외부 디자인의 확실한 변경사항은 아쉽지만 이 부분이 전부입니다. 정말 이게 다일까요? 조금 실망스럽다고요? 아직 실망하시긴 이릅니다. 실내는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드라마틱한 변화는 없습니다. 숨은 그림 한번 해보시죠. 지금 보시는 사진이 스토닉 페이스리프트의 새로운 실내입니다. 삼 초를 드릴게요. 한번 잘 살펴보세요. 삼, 이, 일. 차이점을 발견하셨나요? 모르시겠다고요? 그럼 예제를 보여드려야죠. 기존 스토닉의 실내입니다. 차이점을 발견하셨나요? 제조사 입장에선 최신 차량임을 가장 쉽게 알리는 방법이 있죠. 바로 인포테인먼트의 크기를 키우는 것입니다. 제가 구독자분들께 신차를 소개할 때마다 알려드리고 있는데 인포테인먼트, 즉 디스플레이는 더욱 커지는 것이 최신 차량의 특징입니다. 스토닉의 경우 칠 인치에서 팔 인치로 소폭 커졌고요. 일 인치의 크기 변화도 중요하겠지만 구식같이 보였던 좌우의 버튼을 하단 부분으로 내리면서 디자인까지 많이 좋아졌습니다. 이왕 하는 건데 셀토스처럼 과감하게 십 인치를 넣어주면 좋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 차량은 가격이 굉장히 민감한 차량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결국 가격 인상의 요인이 돼서 팔 인치로 최종 결정한 것 같습니다. 포인트 요소도 더욱 추가가 되었는데 기존보다 좀 더 적극적으로 제공하면서 인포테인먼트 하단, 센터 콘솔 하단, 시트의 등받이 쪽과 armrest 콘솔 쪽에 포인트 컬러가 새롭게 삽입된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 점 이 인치 컬러 티에프티 엘시디가 중앙부에 추가되었는데요. 기존보다는 소소하지만 이렇게 분명하게 개선이 되었습니다. 페이스리프트인데 만약에 가격 인상폭을 최소로 한다면 이 정도 변화라면 저는 충분히 수긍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외관 디자인과 실내 디자인까지 보셨는데 최신 차량에서 가장 중요한 게 한 가지가 더 있죠. 바로 주행보조 시스템입니다. 반자율 주행이라고 하는데요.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신차 소식을 빠르고 정확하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최신 차량답게 주행보조 시스템도 한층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최신 차량을 시승하다 보면 디자인의 변화도 좋지만 실제로 운전자가 느낄 수 있는 가장 큰 변화라면 반자율 주행 관련 기술입니다. 저는 최신 차량을 구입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반자율 주행 기술이 제공되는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새롭게 추가된 기능을 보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운전자 주의 경보, 사각지대 경보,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이 적용되면서 기존 스토닉과는 확연하게 차이가 발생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가장 최신 차량처럼 변경이 되었네요. 이러한 기능들을 세부적으로 모두 알 필요가 없고요. 최신 차량답게 변경이 되었다. 이 정도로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존 스토닉의 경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기능을 제외한다면 낮은 수준의 최신 안전사양을 제공했습니다. 스마트 크루즈까지 페이스리프트에서 적용되기 때문에 기존과는 확실히 달라진 수준의 차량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엔진 부분을 말씀드리면 일 점 영 터보 엔진은 사십팔 볼트 가솔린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지능형 수동 변속기 아이엠티라고 하는데 이 부분과 새롭게 적용되면서 효율과 성능을 한층 끌어올렸다고 하는데요. 개선으로 인해서 기존보다 최대 토크가 삼 마력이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이건 중요한 부분이겠죠. 따라서 기존의 십칠 마력에서 이십 마력으로 개선이 되었다고 하니 이 차량은 소형급 차량이기 때문에 삼 마력도 차이를 느낄 수 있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결론을 내려볼까요? 이번 페이스리프트에서는 소소한 외관 디자인, 실내 디자인이 변화가 되었지만 크게 파격적이진 않았습니다. 일 점 영 엔진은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이 되었고요. 반자율 주행 기술이 최신 차량처럼 크게 개선이 되었네요. 하나씩 보면 작은 변화 같지만 전체로 이 정도를 본다면 지갑을 열어야 하는 이유는 충분히 있다고 할 수 있겠네요. 최근까지 스토닉은 너무 부진했었죠. 기아차 여러분, 스토닉의 선전을 위해서라도 착한 가격을 구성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연못구름의 신차 정보가 작은 도움이 되셨나요? 신차 정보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얻는 방법 아시죠? 새롭게 출시될 신차 소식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고요. 알림 설정을 하셔야 기다리지 않고 자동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